천삼백십구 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요, 요즘에 유행하는 문제고요. 학교에서 많이 내는 문제입니다. 이걸 이용해요. 자, 문제 읽어볼게요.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십이 정사각형이 있다. 에이비씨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 선분 비씨를 일 대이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하자. 에이피의 정사각형에 내접하는 원과 만나는 점, 요거를 큐알이라고 하자. 선분 큐알의 길이를 구하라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A 지점을 O라고 놓고요. O라고 놓고 엑스와이 좌표를 얹어요. 됐죠? O라고 놓고 엑스와이 좌표를 얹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B 좌표는 십, 영이고 C 좌표는 십, 십이죠. 요거를 선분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한대요. 그러면 요 길이가 십이죠. 그걸 삼으로 나누면요, 삼분의 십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가 높이가 삼분의 십이라는 거고, 여기가 삼분의 십 곱하기 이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요 P의 좌표를 구해요. 십, 삼분의 이. 그러면 십, 삼분의 이를 지나고 원점을 지난 직선은 여기가 지금 잉크 자국이 있네요. 어떻게 돼요? Y equal 삼분의 일의 x가 돼요. 자, 이게 십이고 삼분의 십이니까요. 삼분의 일 x가 되죠. 됐죠? 그 다음에 요 중심이 뭐예요? 오, 오잖아요. 오, 오랑 요 직선이랑 D 공식을 써서 얘가 루트 십이 나와요. 그리고 반지름이 여기가 오죠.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큐에이치를 구하면 루트 십오가 돼요. 그걸 두 배를 하면 큐알이 나와요. 그래서 문제의 뜻에 맞게 큐알을 구했습니다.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